할렐루야. 하나님은 온전한 믿음을 원하십니다. 야곱은 얍복강가에서 생명을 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위기는 하나님과 함께 겪으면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의 사람이 된 야곱. 그러나 그는 아직 그 마음에 쓴뿌리가 있습니다. 옛 성품 죄성이 그대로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야곱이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연단하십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보면 고난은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말씀을 배우게 되었다 고백합니다. 야곱은 베델에서 하나님과의 약속을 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야곱은 이 가나안 땅이 하나님의 거룩한 처소가 되도록 헌신의 삶을 살겠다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자, 이러한 하나님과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지금 야곱은 세겜에서 히위 족속과 함께 안주하며 살고 있습니다. 온전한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 말씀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약속일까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약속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죄와 저주와 사망과 마귀의 궤계를 다 이기는 것입니다. 영원한 승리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요 기적이요 승리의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연약한 믿음은 말씀보다는 환경, 사람의 생각, 자신의 지식, 경험에 근거합니다. 야곱의 딸 디나 사건도 야곱이 하나님의 약속을 잃어버리고 환경에 안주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즉 믿음이 소원할 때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에서 첫째로 자녀의 문제를 발견하게 됩니다. 야곱은 지금까지 이십 년간 자신의 문제로 고난받았다면 이젠 자녀 문제로 새로운 위기를 맞게 됩니다. 여러분, 자녀 문제는 마지막으로 오는 연단입니다. 돈이나 명예나 권세는 어느 정도 믿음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녀 문제는 보다 근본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와 부모는 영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녀의 문제를 통해서 부모가 회개하고 변화되기를 원하십니다. 야곱이 세겜에 정착한 후 딸 디나는 세겜의 딸들과 사귀었고 그들의 우상 문화에 깊이 빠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세겜의 족장을 알게 됐고 사귀고 결국 사고가 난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를 발견합니다. 야곱은 자녀 교육에 실패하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이십사 장 삼 절 사 절에 보면 가나안 족속의 딸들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라. 내 고향 내 족속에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해 아내를 택하라. 즉 믿음의 아내를 택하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매우 중요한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그 후손을 통하여 믿음의 민족, 하나님의 택한 거룩한 민족을 세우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가정이 너무 중요했던 것이죠. 그러나 야곱은 자녀에게 이런 신앙교육을 하지 않았습니다. 부모의 사명은 자녀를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는 것입니다. 에베소 육 장 사 절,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마라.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합니다. 할렐루야. 또 두 번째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문제 해결을 야곱이 직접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딸 디나가 히위 족속 족장에 강간당합니다. 바로 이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고 더럽힌 것이죠. 그런데 본문에 보면 야곱은 잠잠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아들들에게 미뤘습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이 아들들은 살인이라고 하는 더 큰 범죄를 저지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야곱이 변하지 않는 죄성을 갖고 있음을 봅니다. 그는 이기적이었고 계산적이었고 실리를 따졌습니다. 자, 세겜에서의 안정된 삶이냐 아니면 딸 디나 사건을 놓고 어떻게 할 것이냐 저울질하고 있었던 것이죠. 또한 그는 마음의 상처로 자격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피적이고 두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결정을 못 내리는 야곱의 옛 성품의 모습인 것이죠. 결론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세상에서, 세상 안에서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가치관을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 세겜과 그 아비 하몰은 그 사건에 대하여 일체의 사과도 없습니다. 예의도 없습니다. 오히려 당당합니다. 이왕 이렇게 된 일 어떻게 하는가 하면서 물질로 그리고 사업으로 서로 통혼해서 같이 살자 유혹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적인 가치관입니다. 이건 하나님과 완전히 반대되는 것이죠. 성도는 세상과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과 야합해서도 안 됩니다. 성도는 세상 안에 살면서 세상을 변화시키며 세상을 복음으로 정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육 장 이 절에서 삼 절, 오 절은 노아의 홍수가 왜 났는지 결정적인 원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아내로 삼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그들과 이젠 더 이상 함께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왜냐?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철저하게 육신의 종이 됐고 죄의 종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 결과 오 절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이 항상 악할 뿐이다. 이것이 바로 노아 홍수가 일어난 원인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믿음을 지키는 자입니다. 외롭고 힘들어도 신앙의 순결을 지키는 것이 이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요, 바로 우리가 복의 근원으로 살아가는 축복의 비결인 것입니다. 할렐루야.